세 시 십오 분을 인가? 저게 몇 시죠? 이건 몇 시죠? 여덟 시 삼십오 분? 이게 몇 시지? 다섯 시? 다섯 시 이십오 분? 이거는 어? 뭐야, 바뀌었다. 이거 뭐야? 어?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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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. 뭐야? 활을 줬어. 이거 뭐야? 이거 무슨 게임이야? 당신 나와봐. 이거 무슨 게임이야 이거? 어, 타자 치는 건 딱히 없어요. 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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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밤 이거 만든 새끼 한국인인가봐. 왼쪽부터 차례대로 읽으면 됐네. 이런 씨. 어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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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거 잠깐, 이거 좀 잡고 있어봐 누가. 이거 이거 어, 맞다. 이거 한 칸씩 땡겨.
넌 못 지나간다.
이거 맞잖아 이 자식아. 아니 너 말고 이 자식아. 이거 왔잖아. 다 깼잖아. 해서 이거 땡겨. 왜 안 땡겨지는데 이거. 비켜봐. 아씨, 개 같은 거. 그치, 땡겼잖아. 왜 이거 얘 왜 안 땡겨지냐고요 이거. 아, 이거 맞는데 아까 그거. 아, 미치겠네 나 진짜로.
잠시 후.
아유, 왜 안 되는데. 왜 안 쌓아지는데. 아, 맨 밑에 걸 이렇게. 우와! 우와! 자네들, 자네들 혹시 인서울인가? 어, 뭐야. 어? 이거 그거다. 아까 내가 얻은 책이다. 세 시 십오 분을 인가? 저게 몇 시죠? 두 시 십오 분? 두 시 십오 분을 가리키래.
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아, 책 여기 있네. 이건 몇 시죠? 여덟 시 삼십오 분? 여덟 시... 아, 이십오 분이네. <laughs> 아니, 자꾸 위아래가 바뀌어가지고 제가 헷갈려요, 이게. 자꾸 위아래가 바뀌니까 헷갈리네, 이거. 아, 진짜. 내가 도마뱀이 됐다가 물고기가 됐다가 하니까 내, 내 머리도 약간 도마뱀이 되는 느낌이에요. 아, 이게. 오, 다람쥐. 안녕? 네가 들고 있는 게 나한테 필요한 거구나. 순순히 주지 않으면 널 자르겠다. 달걀 둥, 둥지가 하나 비어 보이는데 놓을 수 있을 듯? 그럼 계란을 꺼내서 해볼까? 근데 얘넨 다 열쇠던데? 상호작용을 딱히 안 하던데? 역시 여러분 편협된 생각은 잘못된 거예요. 뭐야? 어, 뭐야? 지렁이를 밥으로 줘버려. 먹어? 아니네, 안 먹네? 먹어? 안 먹네? 뭐지? 뭘 원하는 거지, 이 자식들? 불 질러버려. 통닭구이 안 되고. 손질해버려, 이거. 백종원 선생님한테 갖다 팔아, 이거. 안 되고. 입 벌린 애만 클릭해보라고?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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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 이거. 이게 되겠냐? 야, 이게 되겠냐고. 이거. 아, 이게 몇 시지? 다섯 시? 다섯 시 이십오 분? 아니, 다섯 시네. <laughs> 일곱 시 이십오 분. 아, 나 왜 이러지? 아니, 개사기잖아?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해보면 안 돼요? 일단 뭐 밤이니까 대충 한 아홉 시쯤이겠지. <laughs> 아홉 시 오 분? 십 분? 십오 분? 이십 분? 십오 분? 오십 분? 오십오 분? 안 되네. 이게 되겠냐? 좋았다. 어, 뭐야. 특정 시간을 가리킨다. 이거는 오케이. 방향을 외웠어. 방향을 외웠어. 어. 방향을 외웠어. 중요하지 않잖아, 몇 시인지. 됐어. 아침에는 황새가 울고 있습니다. 밥을 줘볼까? 오, 진짜 먹었어. 잠깐만. 이걸 진짜 먹는다고? 야, 그럼 똥이라도 싸봐. 물고기도 먹여볼까? 이거 다 가져가. 이거 다 먹여. 어, 또 먹었어. 아니, 처먹은 게 있으면, 이 자식이 이거 처먹은 게 있으면 돌려줘, 임마. 뭐야?
안녕하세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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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? 애기 일로 와, 이 자식아. 뭐야? 끝났어? 이게 엔딩 크레딧이야? 싹 다 불질러버려, 이거.